시운, 사수, 병서. 시운, 사수, 글의 사연을 쓰다. 도, 연, 명. 시운은 늦봄에 노니는 시이다. 봄옷도 이미 지어졌고 경치는 아름답지만 내 그림자와 같이 홀로 노니는데 기쁨과 슬픔이 서로 엇갈린다. 시운, 사수, 기일. 시운, 제일수. 계절은 흐르고 흘러 온화한 좋은 아침이네. 봄옷 걸쳐 입고 동쪽 들판으로 나아간다네. 산에는 안개 걷히고 하늘에는 엷은 구름 희미하다. 바람은 남에서 불어 새싹들을 나래처럼 감싸네. 시운, 사수, 기이. 시운, 제이수. 넓고 넓은 연못에서 양치하고 손발을 닦네. 아득히 머나먼 풍경 기뻐하며 바라본다. 내 마음을 말로 하면 사람은 역시 쉽게 만족한다는 것이네.
한 잔 술 들이키니 거나하여 스스로 즐거워한다네.
시운 사수 기 삼 시운 제삼수.
시냇물 가운데로 눈길 보내며 아득히 맑은 기수를 생각한다. 소년과 젊은이들 공부를 마치고 한가롭게 노래하며 돌아오는구나. 나는 그 고요함을 좋아해. 자나깨나 눈앞에 아른거린다. 다만 한스럽기는 시대가 달라 먼 옛날을 쫓아갈 수 없음이라.
시운 사수 기 사 시운 제사수.
아침이나 저녁이나 이 초가에 깃들여 산다오. 꽃과 약초가 줄지어 있고 숲의 대나무 그늘을 드리우네. 평상에 맑은 소리 거문고 있고 탁주는 반병. 황제와 당 요 시대에 미칠 수 없어 나 홀로 있음을 슬퍼한다오.